부서 반갑습니다. 지금이 현재 금요일 9시 9분인데 손님이 많이 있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뒤에 또 와가지고 저번처럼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되게 이렇게 빛 올라오니까 무서운 얘기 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무서운 얘기는 할까요? 무서운 얘기는 이제 못 들으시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살짝 넣어두고, 제가 뭐 라이브 방송을 한 거에서 주제를 많이 쓰겠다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부터 연휴잖아요. 이제 금, 토, 일, 월, 화까지인가? 그렇게 연휴라서 아마 계속 새벽 1시 막 2시 이렇게 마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피곤해서 라이브를 퇴근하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서 이렇게 시간이 남는 김에 이렇게 혼자서 찍고 있습니다. 만약에 라이브를 못하게 되면 쓸 영상이 없어지는 거니까요. 기왕 가게에 있는 김에 좀 가게 얘기를 하면 좋겠죠. 저번에 제가 말씀드리려다 말았던 그 손님들이 은근슬쩍 감동받는 그런 걸 좀 말씀드릴까 해요. 사소한 포인트에 감동받는 거. 일단 1번이 뭐냐면 큰 소리로 인사하기입니다. 좀 벗을게요. 1번이 뭐냐면 큰 소리로 인사하기입니다. 네, 일단 처음으로 좀 사소하게 감동받는 게 그거예요. 큰 소리로 인사하기. 이거 되게 간단한 것 같죠? 생각보다 큰 소리로 인사 안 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큰 소리로 인사를 하면서 그 90도로 인사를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제가 평소에도 이제 어른분들 만나거나 하면은 90도로 항상 인사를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고등학생 때 저희 컴퓨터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 쌤이 애들을 잘 패기로 소문났었습니다. 때리기도 잘 때리고, 현재로 말하면 요즘으로 치면은 가혹행위죠, 가혹행위. 저희가 고등학생이면은 한 교시마다 수업 듣는 시간이 50분이잖아요. 맨 처음에 10분 동안 뭐 훈계를 듣고 뭐 하나 잘못해가지고 단체 모가지 운동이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굽히는 운동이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그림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단체 모가지 운동이 뭐냐면 그 컴퓨터 쌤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컴퓨터실에 가면은 컴퓨터실 의자에 올라가서 컴퓨터실 책상에 머리를 갖다 박는 얼차려 자세로 있는 게 단체 모가지 운동이었습니다. 진짜 지금 생각하면 미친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거를 고등학생한테 시킬 수가 있지? 어쨌든 그런 운동이 있었는데 그때 그 운동을 다녔던 이유가 뭐냐면 90도로 인사를 애들이 안 한다고, 90도로 인사를 무조건 해야 된다고 어른들을 보면 맞는 말이긴 한데 그렇다고 저렇게 50분 동안 단체 모가지 운동을 시킬 이유는 없잖아요, 사실. 애기들인데. 그래서 그때 이후로 단체 모가지 운동을 하고 완전히 습관이 됐습니다. 90도로 인사하는 게. 일본 짤방 같은 데 보면은 그렇게 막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짤들이 많거든요. 막 90도로 깍듯하게 절도 있게 인사하는 그런 게. 그래서 제가 짤을 몇 개 올려드릴 텐데 그런 식으로 제가 항상 인사를 해요. 그래서 그런 데서 되게 손님분들이 감동을 많이 받으시고, 인사 크게 하기에 플러스 목소리 자체를 크게 하면 그냥 좋습니다. 그러니까 대답 같은 거요. 저를 사장님 하고 부르면 네 하고 바로바로 즉각적인 피드백을 목소리 크게 모두 들리게 그렇게 피드백을 하면 되게 좋아하세요. 당연한 말이죠. 근데 당연한 말인데 그거 하기 어렵거든요, 생각보다. 목소리 크게 하고 인사 잘해주는 가게가 생각보다 인기가 많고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젓가락이랑 숟가락 직접 놔드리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저희 집은 테이블 옆에 그걸 따로 안 써요. 막 수저 놓는 거 있잖아요. 막 테이블 옆에서 이렇게 꺼내 쓰는 거. 저희는 테이블 특성상 그냥 동그란 테이블이라 가지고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직접 항상 수저를 갖다 드리는데, 수저를 갖다 드리면서 이렇게 낱개로 챙겨가지고 이렇게 와라락 와라락 두는 게 아니고 이거를 테이블에 한 분 한 분 이렇게 놔드리거든요. 세팅을 딱 딱 딱 딱. 그 손님 오시자마자 몇 분이세요 물어보고 수 맞춰서 딱딱딱딱 갖다 드립니다. 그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손님들이. 이런 데서도 사소하게 감동을 받으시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게 수저 떨어뜨리면 수저 떨어뜨리는 소리가 나잖아요. 땡그랑하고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그게 숟가락이랑 젓가락이랑 소리가 좀 달라요. 숟가락은 확실히 좀 더 뭉툭하게 떨어지는 느낌이고 젓가락은 와장창창 하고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떨어지는 소리만 들으면 알거든요. 어떤 게 떨어졌고 어디서 떨어졌는지. 모를 때는 잘 없어요. 근데 진짜 모르면 소리는 들으면 젓가락인지 숟가락인지 아니까 그냥 젓가락 들고 찾아다닙니다. 테이블을 왔다 갔다. 그러면 손님이 보고 되게 감동 받으세요. 그리고 또 다음은 뭐냐, 바로 미리미리 여쭤보기입니다. 그리고 뭐 이거 더 필요하세요, 저거 더 필요하세요, 더 준비해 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여쭤보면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거 생각보다 좀 이거 자체를 좀 싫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필요했을 때 여쭤보면 되게 편안한데 굳이 그거를 계속 계속 여쭤보면 조금 불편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그 손놈 나무위키 읽어보기 할 때도 좀 자유롭게 내버려 두는 편이 좋다 그랬잖아요, 저를. 그런 쪽으로 과잉 친절할 때는 좀 귀찮아질 때도 있어가지고 저도 최대한 그냥 진짜 이 사람은 진짜 필요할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부분에서만 몇 개 좀 캐치해서 하면은 대부분은 그 필요한 니즈가 맞는 편이었고, 또 손님들도 그런 본인의 니즈를 파악한 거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세요. 그런 쪽으로 감동을 되게 많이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육장의 짬이랄까요? 제가 되게 당연한 것만 얘기한 것 같죠. 근데 이렇게 안 하는지 정말 세고 셌습니다. 저도 가끔씩 안 하기도 하고. 지금 연휴 시작이잖아요. 연휴가 시작되면은 손님 잘 안 오거든요, 진짜. 다 요즘에 해외로 빠져가지고. 그래서 딱히 막 놀라운 일도 아닙니다, 손님 없는 게. 지금도 원래라면 막 저번 주만 해도 꽉꽉 들어찼거든요. 웨이팅이 생기진 않았지만 저희는 웨이팅을 따로 받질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다리셔야 돼요 정도 말만 하고, 여기 앞에서 잠시 기다리시면 됩니다 라든지 번호표를 만들어 놓는다든지 캐치 테이블 같은 거를 따로 하는 편이 아니라서 저희 가게에는 웨이팅을 그렇게 만들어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다리실 분은 또 기다리시는데 그냥 자리 없으면은 가시는 손님이 대부분이에요. 가끔씩 가다가 연락처 주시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저번 주만 해도 그렇게 잘 됐는데 또 오늘 이렇게 개같이 멸망을 하고 있죠. 오늘 스티커 두 개를 만들었거든요. 스티커 두 개를 이제 대장님 스티커랑 그다음에 사장 and 상진 같이 나오는 듀얼 스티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근데 사장 스티커가 단가가 더 싸게 나오더라고요. 왠지는 모르겠어요. 그 칼선 길이가 좀 덜 들어가서 그런지 제가 앞전에 만들었던 굿즈 3개, 스티커 굿즈 3개에 비해서 한 100원 정도 단가가 싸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느새 제가 일러스트 페어 준비하고 있는 비용이 200만 원이 돌파를 했습니다. 여기서 키링 한 개 정도 더 만들고 그 DP까지 신경 쓰려면은 한 얼마 정도 나올라나. 요리를 좀 하고 왔습니다. 요리를 하면서 또 생각난 소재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미리 스케치를 해놓으려고 해요. 이거 스포일러니까 보시지 마시고요. 뒤에서 이거 하고 있으면은 손님이 오는지 안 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보니까 손님이 왔더라고요. 이거 지금 그리려고 하는 걸 그냥 말로 좀 설명드리자면 그거예요. 손님의 부탁 어디까지 들어줘야 되는가, 에 대한 겁니다. 저도 항상 손님은 왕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렇다고 오냐 사장처럼 하진 않거든요. 저희 가게에 없는 거를 억지로 막 딴 데서 사온다거나 그렇게까지 해드리진 않습니다. 없는 메뉴를 만들어 드린다거나 없는 술을 가져와가지고 제가 편의점에 사와서 드린다든지 이런 것까지는 안 하려고 그래요. 웬만하면은 설령 그 손님을 놓치는 한이 있더라도 그런 곳에 있어서는 좀 사장이 주관을 가지고 손님들을 접대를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없는 메뉴를 만들어 드리고 손님한테 없는 술이라고 사다 드리면은 막걸리 같은 거죠. 그런 걸 사다 드린다 치면은 이 결국은 이제 좀 휘둘린다고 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오냐 사장으로 살아가려고는 안 하는데, 또 저희 대장님은 그게 좀 다르기 때문에 생각하는 방식이 좀 다르시기 때문에 저희 사장님은 항상 없는 메뉴도 만들어 주시고 찾으시면은 없는 메뉴도 만들어 드리고 막 막걸리 같은 것도 여기저기서 구해서 준비를 해 주시거든요. 이런 것에 있어 가지고 어떤 게 맞나 라는 것에 대해서 처음으로 좀 결말 없는 토론 주제가 될 수 있을 만한 만화를 그리려고 해요. 사람들의 생각은 어떠한지, 이거 진짜 사람들마다 생각 다 다를걸요. 그 중에서 이제 저는 이거를 내가 맞다 아니면 대장님이 맞다 라고 말할 건데, 어지간하면 그 중립 쪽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그것 좀 바쁠 때는 안 되고 안 바쁠 때는 사드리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하시는 게 맞는데, 사실 그게 제일 맞는 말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좀 그런 데 있어서 고집이 좀 센 편이라 가지고 휘둘리기 싫다라는 명분 아래 이거 계속 이렇게 손님이 요구하는 게 가게 안에서 해결할 수 있으면 다 들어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가게 바깥에서 뭔가 구해와 가지고 해드려야 되는 거는 어쨌든 이제 좀 영향권 바뀌니까 최대한 안 하려고 하죠. 저는 이런 쪽으로 지금 고민되는 만화를 그리려고 합니다. 사장 입장, 좀 사장 입장, 대장 입장 이렇게 해서 러프 스케치를 끝냈고요. 짠, 보이시나요? 이게 러프 스케치. <laughs> 제 러프 스케치 수준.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혼자서 얘기하는 게 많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라이브 키면은 생각보다 말하는 게 어색한 거 알아요? 여기서 이렇게 말한 건 상관이 없거든요. 진짜 아무도 안 듣는데도. 근데 오히려 그 아무도 안 듣는다는 거 자체가 저한테는 좀 덜 부담스러운 걸 수도 있겠네요. 라이브 방송을 제가 지금 딱 두 번 해봤거든요. 그 두 번 했을 때 두 번 다 시청자분이 채팅 쳐주시는 시청자분이 딱 한 분씩 계셨어요. 다른 분으로. 이때는 A, 이때는 B 이런 식으로 한 분 한 분 다른 분으로 채팅을 쳐주셔서 1대1로 이렇게 완전 라이브를 했는데, <laughs> 그거랑 지금 이렇게 혼자서 카메라 켜고 떠드는 거랑 이 부담감 자체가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정말. 이제야 제가 캠 앞에서 혼자 떠드는 게 많이 익숙해져가지고 지금 말이 청산유수로 나오는데, 그 라이브 방송을 켜서 한 분이라도 시청자분이 들어오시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제 말이 좀 꼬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이제 사람은 물론 웹상이지만 이렇게 시청자분을 두고 얘기를 하면은 말을 조리 있게 재밌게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방송을 하면 상관없을 텐데, 저는 그렇게 라이브 방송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직업병인지 몰라도 손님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손님한테 되게 친절하게 대해야 되잖아요. 근데 약간 조금 인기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 보면은 손님인 듯 아닌 듯 그냥 약간 살짝살짝 선 넘는 재미도 있고 친구처럼 이렇게 대화를 하시거든요. 저는 그게 아직 안 돼가지고 조금만 더 있어야, 이것도 꾸준히 하고 익숙하게 연습을 많이 해야 확실히 많이 늘겠죠 이게. 시청자분들, 손님분들을 할게요. 그냥 손님분들 보시기에도 안 불편하게 재미있게. 그래서 라이브 방송의 방향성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나무위키 읽기 같은 거를 주로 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생각한 거는 그 오파츠 읽기 생각해봤고요. 더 이상 뭐 할지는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이상형 월드컵도 하고 뭐 문제 풀기 이런 것도 하고 하지 않을까요? 여러모로 사과 게임도 하고 싶고요. <laughs> 그냥 딱히 컨텐츠 없이, 컨텐츠 없이라고 하기보다는 큰 주제 없이 방향 자체를 좀 흘러가는 대로 잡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제일 신기했던 게 제일 처음 방송 보러 오신 분이 제 인스타 만화도 모르시고 유튜브를 통해서 오신 분도 아니셨어요. 그냥 진짜로 치지직에서 떠돌다가 알고리즘을 통해서 저한테 오신 분이라서 치지직에서 저랑 초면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떤 게 좋냐, 약간 그 모든 컨텐츠를 제가 다 다르게 다루고 있잖아요. 인스타그램에서 만화 올리고 유튜브에서는 이제 뭐 제 사담이나 고찰 이런 거 올리고 라이브 스트리밍에서는 나무위키 읽기라든지 제 그림 그리는 거 하면서 그냥 수다 떨기 이런 걸 하고 있는데 그 컨텐츠가 플랫폼마다 다르다는 게 좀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통일성이 없다는 게 단점이라 치면은 강점은 다 다른 모습이라는 게 강점이겠죠. 여기 오면 이 모습 볼 수 있고 여기 오면 이 모습 볼 수 있고 어쨌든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건 좋은 거니까요. 쇼츠를 유튜브에서 만든다 해서 그 쇼츠를 인스타그램 릴스까지 끌고 오면은 굳이 릴스는 안 보고 싶은데 억지로 그걸 떠먹여 드리면은 싫을 거니까 그렇게 여러 가지 선택권을 좀 드렸고요. 손님이 오신 것 같으니까 좀 떠들다가 이렇게 두서없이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라이브 켤지 모르겠는데 일단 퇴근하는 시간 보고 한 1시쯤 퇴근한다 치면은 라이브를 켜서 또 나무위키도 한번 읽어보고 해볼게요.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하고 나중에 시간 되면 또 주방에서 한번 더 켜겠습니다. 한 번 더 녹화하죠 뭐. 주방에서 찍는 게 좀 재밌거든요. 여기 뒤에는 좀 정적이라 가지고 저기가 주방이 현장감도 좀 많이 넘치고 해서 거기가 좀 더 스릴이 있습니다. 스릴을 즐기는 사장이죠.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손님이 다시 많이 오셔가지고 가게로 복귀해야 되는 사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뽀뽀쪽.